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의 영어 고민을 해결해 드리기 위해서 찐&짱 공무원 영어교실을 운영하고 있는 조이쌤입니다. 자, 오늘은 강의가 이제 유월 십삼 일에 있었던 지방공무원 구 급 영어 시험 문제, 에, 그것을 이제 우리가 기출문제를 가지고 이제 여러분들한테 분석을 해 드리고 있는데, 아무튼 지금은 문장을 어떻게 읽으면 좋을까, 여기 이제 초점을 맞춰 가지고 여러분들한테 그 기출문제의 독해 문제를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해 드리고 있지요. 이제 그러면서 이제 여러분들한테 꼭 해 드리고 싶은 이 공무원 시험을 준비하시는 분들께 독해를 잘 하려면은 도대체 어떤 충고가 필요할까? 지금 이 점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크게 독해를 하기 위해서 크게 이제 세 가지가 있다면, 하나는 단어에 대한 이야기죠. 그런데 단어도 이제 말씀드렸다시피 단어는 무조건 많이 외워서 많이 알고 있으면 좋다. 뭐 이건 뭐 누구나 다 알고 있는 얘기지만, 이제 제가 첨가하는 얘기는 품사를 생각하면서 정확한 뜻을 알 수 있도록 노력해라. 품사에 따르는 적절한 어, 그러한 표현력을 갖고 있어야 되겠고, 또 우리가 이제 문제는 단어가 하나의 단어가 하나의 뜻과 하나의 품사를 가졌다면 간단하지만, 그렇지 않았을 때 우리가 다양한 품사와 다양한 표현을 할 수 있어야 되지 않겠느냐. 그래 결국에는 우리가 단어를 하기 위해서는 많은 노력도 필요하지만 결국에는 시간의 문제, 누가 더 오랫동안 하느냐, 누가 더 많이 하느냐, 이런 문제가 있는 거고요. 지금 이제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드리고 있는 건 이 문장이잖아요. 그렇다면 문장은 어떻게 시작하고 어떻게 전개하고 어떻게 끊어 읽을까 하는 구조 판단에 대한 이론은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 구조 판단에 대한 이론은 많지 않지만 그 획일화된 구조에 대해서 문장은 다양하다는 거죠. 이런 것도 역시 그 경험이 필요하니까 역시 모든 노력과 시간이 필요한 거 아니겠느냐. 이제 게다가 여러분들이 이 문장을 잘 이해하려면 문법적 배경 지식도 필요하니까 우리가 이런 것들에 초점을 맞추어서 우리가 모든 강의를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
자, 이제 오늘 여러분들한테 소개시켜 드릴 어, 지문은 십사 번 문제의 지문입니다. 이 십사 번 문제의 지문도 뭐 그렇게 여러분들이 많은 게 있는 게 아니라 역시 다른 때와 마찬가지로 평서문을 중심으로 한 에? 그러한 문장이다. 그렇다면 여러분들이 이 문장을 보면 평서문이 한 다섯 개의 문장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각 문장이 길다 이런 느낌을 받잖아요. 그럼 문장이 길어졌을 때 여러분들한테 그동안 말씀을 드렸다시피 제가 한 다섯 가지 내지 여섯 가지 정도 말씀을 드리지만 오형식을 잘 이루는 타동사 혹은 절, 응? 혹은 등위 접속사, 그 다음에 네 번째는 뭐 준동사, 뭐 이런 것들이 나타나면 우리가 문장을 길게 만드는 주범 아니겠느냐. 그러면서 이제 뭐 수식어가 많다든지 과연 이렇게 문장을 길게 만드는 요소들 중에 이번에는 어떤 것들이 나왔는지. 그러면서 우리가 세 번째는 문법적 지식이 필요한 그런 경우도 좀 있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요. 지금 이제 살펴보시면 우리가 so라는 단어도 대단히 문법적인 우리가 판단이 좀 필요한 단어 아니겠느냐. 그런 다음에 이제 after라는 거, 그 다음에 완료 수동태라는 거, 어? 그 다음에 완료 수동태는 아니지만 수동태라는 거, 그 다음에 많은 생각을 해야 하는 like라는 단어. 그러나 이 문장에 한 세 번쯤 등장하는 where라는 단어는 우리가 어떤 생각을 해야 할까? 이런 생각들을 하면서 우리가 이 문장을 좀 다뤄봐야 되겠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 이 문장을 하다 보면, 이 문장을 하다 보면 우리가 등위 접속사가 등장하는 문장을 볼 수 있어요. 가령 우리가 등위 접속사가 어디쯤 등장하느냐 하면 여기에도 하나쯤 등장하고 여기에도 등장을 하는 이런 등위 접속사가 등장을 하는데 여기도 있군요. 그럼 등위 접속사가 등장하면 우리는 과연 어떤 판단을 해야 하나, 이런 생각들을 하면서 지금 여기서 보다시피 where라는 것으로 인해서 절이 떴을 거고 등위 접속사가 떴을 것인데 우리가 이런 것들을 어떻게 판단하면 좋을지 한 문장 한 문장씩 해결해 가보기로 하겠습니다.
자, 첫 문장인데요. 첫 문장을 보시면 첫째, 첫 단어를 보면서 오른쪽을 힐끔 보면서 당연히 문장은 주어로 시작했다. 주어 다음에 뭐가 나왔냐 하고 물으면 need라는 동사가 나왔다. 이제 약간의 문법적인 얘기를 하자면 need는 이렇게 된 거죠. need는 일. 타동사일 수 있다. 이. 조동사일 수도 있다. 셋, need는 뭐 명사일 수도 있다. 이렇게 이제 판단을 해야 되는 단어지만 지금은 need가 우리가 동사라고 하는 것은 ed가 붙어 있기 때문에 동사라는 걸 알 수 있죠. 그럼 need는 자동사일까 타동사일까? 타동사라면 뭘 찾아서 명사, 뭐 삼아라? 목적어. 그렇다면 나머지는 뭐가 될까? 수식어다. 그러면 수식어 자리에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은 수식어 자리에 뭐뭐 할 가치가 있다라는 우리가 be worthy는 worthy는 항상 of를 동반해서 be worthy of 명사까지를 한 단위로 하는 거니까 worthy of 명사 이만큼이 수식어가 돼서 이 수식어를 이곳을 수식하겠지요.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읽게 돼 있고, 다음에 이제 so라는 단어에 대해서는 그럼 우리가 무슨 생각을 해야 되느냐, 우리가 잠깐 이 생각을 한번 해보기로 하는 거죠. 여러분들이 사실 문장에서 so라는 단어를 만나면 일, 일 부사로서 매우의 의미를 가지며 형용사나 부사를 수식한다. 뭐 이렇게 돼 있고, 두 번째, 두 번째는 so는 등위 접속사로서 결과를 의미하므로 그래서라고 쓰인다. 셋째, so는 대명사로서 우리가 앞문장의 어떤 내용들을 받아두지 않느냐, 받아주지 않느냐 이런 식이라면 우리가 지금의 so는 여러분들이 뭐라고 생각을 하시나요? 하고 물으면 so는 지금은 형용사나 부사를 수식하지 않았으니까 당연히 일 번은 아니고 삼 번도 아닌 이유는 대명사가 되면 타동사의 목적어나 자동사의 주격 보어가 돼야 되잖아요. 그러면 탈락하면 우리가 지금은 등위 접속사가 됐고 그래서라고 라는 홀로 서기를 하는 등위 접속사 so는 그럼 하는 일이 뭘까요? 그래서 라고 홀로 서기를 하면서 문장을 연결하는 중이다. 따라서 따라서 등위 접속사 so 그래서 다음에는 당연히 문장이 나와야 하니까 무엇이 나올까요? 주어가 나올 수 있겠지요. 그래서 이제 보니까 예상대로 주어가 나왔고 주어 뒤에 타동사가 나왔고 타동사에 뭐가 필요한가요? 목적어가 필요하고 목적어 자리에 to 플러스 동사만큼이 이만큼이 목적어지요. 그래서 우리가 현재까지 need라는 단어도 한 번쯤 늘 생각해 보자. 다음에 worthy라는 가치 있는, 뭐뭐 할 받을 자격이 있는 이런 worthy라는 단어의 특징도 알아두자. 세 번째 so라는 단어에 대해서도 좀 알아둬 보자. 네 번째는 이런 거죠. 네 번째는 조금 전에 나왔듯이 목적어 자리에 부정사가 뜨면 to 플러스 동사만큼을 읽어 주어야 한다. 이런 건데, 자, 이제 우리가 오늘 강의 하이라이트죠. 그러면 at이라는 뭘 막았고 전치사. 전치사는 어디까지 읽고 전치사의 목적어. 그러면 이제 where라는 단어를 만나게 되지요. 그러면 우리가 where라는 단어에 대해서 이제 한 번쯤 생각해 보면 이런 거죠. where라는 단어가 그럼 뭐냐 하면 가장 크게는 가장 크게는 where는 접속사다 하는 거예요. 접속사인데 우리가 지금은 where 왼쪽에 커마가 찍혀 있지요. 그렇다면 우리는 커마 where는 어떻게 해석하면 좋을까요? 라고 말하면 커마 where는 우리가 다섯 번째 강의가 되겠군요. 커마 where는 한 단어의 접속사와 또 한 단어의 부사로 우리가 끊어 읽기를 하면서 그 뒤에 당연히 뭐가 나올까요? 주어가 나오는 이런 식으로 하면 가령 루이 십육 세는 하나의 궁전이 필요했다. 자기의 위대함을 견줄 만한 그러한 어? 궁전이 하나 필요했고 그래서 그는 결정을 했다. 커다란 새로운 집을 베르사유에 짓기로 결정을 했다. 그 다음에 그런데 그곳에는 이렇게 돼 있죠. 작은 어떠한 그 헌팅, 사냥을 위한 숙소가 서 있었다. 이런 식으로 우리가 해석을 할 수 있는 거예요. 따라서 우리가 where라는 단어를 접속사로 보고 접속사로 보고 이 어, 절을 이룰 테니까 일 부사절일까, 이 명사절일까, 삼 형용사절일까, 그러나 사 계속적 용법. 이런 식으로 우리가 where라는 단어를 판단해 주면 좋겠다 하는 이야기를 드릴 수 있습니다. 자, 이제 그 다음 문장을 보시면요. 그 다음 문장을 보면 첫 단어가 뭐냐 그랬더니 after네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after인데 after, 이제 이 문장에서의 강의는 after라는 단어는 이렇게 된 거잖아요. 여러분들이 품사가 뭐라고 생각하시나요? 하고 물으면 after를 전치사라고 말하고 싶은 단어예요. 그런데 때때로 전치사라고 말하고 싶은 단어에는 접속사도 있고 부사도 되는 거예요. 그러면 그런 단어에 뭐가 있을까? 이제 우리 이런 이런 생각을 한번 해보는 거잖아요. 그럼 after라든지 before 이런 단어들은 전치사도 되고 접속사도 되고 부사도 되는 거예요. 만약에 전치사라면 명사인 전치사의 목적어만 달고 다닐 거고, 접속사라면 명사인 주어와 동사 등등등을 달고 다닐 것이고, 전치사도 아니고 접속사도 아닌 홀로서기를 한다면 우리가 부사일 거다. 즉 우리가 이런 단어는 다시 한번 after도 있고 before도 있고 또 as라는 것도 있고 since라는 단어도 있고 하여간 그렇거든요. 그럼 지금은 한번 보실까요? 첫 단어를 보면서 우리가 첫째 전치사일 수도 있고 접속사일 수도 있고 부사일 수도 있는데 일단 almost fifty years of labor라는 명사를 달고 커마를 달고 왠지 여기까지가 부사고 this tiny hunting lodge가 뭐 주어라는 걸 아니까 지금의 after는 전치사인 거지요. 이런 식으로 우리가 다시 한번 얘기하면 다시 한번 얘기하면 단어의 품사와 그에 따르는 읽기.
이것이야말로 진짜 영어 문장을 다루는 최초이자 최후의 기본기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거예요. 다음 이제 주어 다음에 뭐가 나왔을까 하고 물으면 had를 보면서 오른쪽을 힐끔 보면서 무엇을 느낄까요? 완료 시제를 느끼고 무엇까지도 느낄까요? 수동태까지도 느끼니까 우리가 여기서부터는 여기서부터는 당연히 뭐의 시작이다? 서술어. Had been이라는 뭐가 떴다? 과거 완료. Be transformed라는 뭐가 떴다? 수동태. 수동태는 어디까지 읽는 게 원칙이다? 피피까지. 이렇게 돼서 우리가 여기서 약간의 문법적 성격, 어? 우리가 첫 번째 문법적 성격은 뭐였어요? 첫 번째 문법적 성격은 after라는 단어를 보면서 품사를 가려서 그에 따르는 읽기를 잘하기. 이게 첫 번째 문법적이었다면 두 번째 문법적인 요소는 뭐였어요? 두 번째 문법적인 요소는 완료 수동태다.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래서 만약에 주어 자리에 서술어가 떴는데 서술어 중에서, 이거 아니에요? 서술어 중에서 have, has, had, been, 피피가 뜨는 것을 완료 수동태라 하고 수동태라는 것은 일단 십 중 구 점 오 어디까지를 읽고 피피 나머지를 뭐로 밀어버린다? 수식어로 밀어버리는 게 십 중 구 점 오라면 늘 주의해야 할 것은 이거 아니에요? 늘 주의해야 될 것은 이 피피가 어? 만약에 이거죠. 만약에 오형식을 이루는 동사에 피피가 있으면 우리는 수동태 뒤에서 주격 보어를 달고 다닐 수 있다. 이런 게 문법적인 용어입니다. 아무튼 다시 어, this tiny hunting lodge라는 주어가 떴고 서술어면서 완료 수동태니까 피피까지 일단 읽었더니 잘했네. 뭐 앞에 막아라? 전치사. into가 into라는 단어의 품사는 뭐라는 거란다? 전치사다. 전치사는 뭐까지 읽어라? 명사까지 읽어서 그것을 전치사의 목적어 삼아라. 그래서 transform 바꾸다, be transformed, 바뀌어졌다. 그래서 어떻게 변했냐 하는 into라는 것은 무엇을 나타낼 수가 있다? 변화의 결과다. 그래서 바뀌어서 거대한 궁전이 되었다. 이런 식인데 여기서 또 문법적인 용어 하나가 또 등장을 하잖아요. 그 문법적 용어 중에 하나가 뭘까요? 이제 커마다. 커마다. 그러면 이 커마라고 하는 것이 하나의 수식어를 분리시키기 위한 커마라면 이렇게 된 거잖아요. 그것은 하나의 부연 설명을 하고 있지요. 거대한 궁전, 즉 일 마일 길이의 사분의 일이나 되는 하고 우리가 이 enormous palace하고 우리가 수식어 중에 명사가 되면 하나의 동격이라고 볼 수 있는 거죠. 자, 그 다음 문장은 뭐 간단해 보이지만 한번 가보시죠. 문장 시작은 주어로 했고 주어 다음에 비동사가 떠서 수동태를 이뤘고 수동태라면 당연히 피피까지 끊어 읽고 나머지는 수식어로 밀되 수식어 자리에 to가 부정사 to라면 to 플러스 동사만큼을 읽을 거예요. 그래서 to 플러스 타동사의 목적어까지 읽었더니 잘했네. 전치사에 막았고 the river라는 전치사의 목적어까지 왔지요. 그런데 그 뒤를 잠깐 보니까 어떤가요? and라는 뭐가 떴나요? 등위 접속사가 떴잖아요. 그러면 and라는 우리가 등위 접속사는 뭔가를 연결하지만 이것은 끊어 읽을 수도 있고 붙여 읽을 수도 있지만 무엇을 연결하고 있느냐 이걸 파악해야 되는 거거든요. 그랬을 때 끊어 읽을까? Yes 이랬어요. 왜? 그러니까 바로 다르니까. 무슨 말일까? 그랬더니 이건 명사고 이건 동사니까 바로 다르잖아요. 그러면 끊어 읽고 이렇게 된 거잖아요. 끊어 읽고 무엇을 연결했느냐 하고 물었더니 오른쪽을 보니까 왼쪽을 보니까 하면 우리가 이것과 이것을 연결한 것을 알 수 있지요. 그렇다면 우리가 어, 연결 부위가 같다는 것은 연결 부위가 같다는 것은 대등한 관계로 똑같이 표현해 줘야 된다는 이런 거잖아요. 그래서 canals, 운하가 were dig, 아, dug, 파졌다. 즉 운하를 팠다. To bring water, 물을 가져오기 위해서, and to drain the marshland. 그래서 어떤 늪지대에서의 물을 빼내기 위해서, 가져오기 위해서, 빼내기 위해서. 똑같은 연결 부위니까 표현도 대등한 상태로 해야 하지 않느냐. 아무튼 다시 한번 얘기하면 등위 접속사는 문장을 길게 하는 요인 중에 하나다. 따라서 등위 접속사를 만나면 끊어 읽을까, 붙여 읽을까, 혹은 끊었든 붙였든 뭘 연결할까, 이런 생각들을 항상 해야만 하는 아주 독해를 하는데 우리에게 괴로움을 줄 수 있는 단어 중에 하나입니다. 자, 이제 그 다음 문장으로 가보면 문장은 주어로 시작했고 비동사, 형용사, 전치사만큼을 읽는 거죠. 따라서 우리가 비동사 다음에 형용사 다음에 전치사가 나오면 전치사의 목적어까지를 한 단위로 봐주는 그런 노력이 필요하다. 그랬더니 잘했네. like라는 단어죠. 우리가 예전에도 한번 설명을 했는데요. like라는 단어는 우리가 솔직한 얘기로, 솔직한 얘기로 동사라고 가장 많이 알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삼형식을 이루는, 오형식도 잘 이루는 동사입니다. 그러나 like는 그 다음 빈도가 전치사, 그 다음 빈도가 접속사, 그 다음 빈도가 명사, 뭐 이런 식으로 쓰일 수 있는 거거든요. 그런데 지금은 이미 was라는 동사가 한번 나왔으니까 like라는 동사가 되려, like가 동사가 되려면 왼쪽에 주어가 있어야 되는데 주어에 대한 동사가 이미 있으니까 동사가 아닐 것이고 이순위 전치사에 따라 전치사의 목적어까지 읽는 거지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comma where가 나왔네요. 그럼 아까 말씀드린 어떻게 하기로 했나요? 우리가 comma where에 대해서는 comma where는 이렇게 된 거잖아요. comma where는 그런데 그곳에서 이렇게 된 거잖아요. 그런데 그곳에서 다음에 우리가 무엇이 나온다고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당연히 주어가 나올 거다. 이런 식이잖아요. 그래서 where라는 단어는 계속적 용법이 되면 우리가 접속사 더하기 부사로 나누어 해석하고 그 뒤에 주어를 기대하는 이런 문장 구조를 생각해 봐라. 주어 다음에 동사가 떴고 from은 뭐라는 게 확실한가요? 전치사잖아요. 그럼 이렇게 끊어 읽으면 across는 전치사가 아니라 뭘까요? 자동사에 대한 부사다. 이렇게 돼 있잖아요. 왜? 우리가 여기서 이제 이중 전치사라고 말할 수도 있는데 보기에 따라서는 우리가 stood라는 자동사고 다시 한번 까만색에 따라 일 번의 형태로 볼 수도 있고요. 빨간색에 따라 이 번의 형태로 가서 across도 전치사, from도 전치사 이렇게 와서 이중 전치사라고 볼 수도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것은 글쓴이의 의도에 따라서 달라질 수도 있는 거니까 일단 두 가지로 모두 설명해 보기로 하겠습니다. 다음에 어쨌든 전치사라면 이것이 seventeen large windows가 전치사의 목적어고 등위 접속사 왼쪽에 커마가 찍혔으니 끊어 읽기로 하고 다음에 우리가 등위 접속사가 뭘 연결했느냐, 이거를 이것이 무엇을 연결한 거냐 하고 했더니 이 단어와 이 단어를 비교해 보니 이것과 이것을 연결하지 않았느냐 이렇게 생각을 해 보는 거지요. 자, 그래서 어쨌든 등위 접속사가 뜨고 일반적인 접속사가 떠서 등위 접속사가 뭔가를 연결하고 그 다음에 접속사가 떠서 절의 형태를 유지하면 문장은 자연히 길어질 수밖에 없다. 이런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자, 마지막 문장이죠. 마지막 문장을 보면 우리가 다시 한번 문장은 무엇으로 시작했느냐 하고 물으면 당연히 오른쪽을 힐끔 보면서 우리가 뭐가 나오는 걸까요? 주어다. 주어 다음에 이 단어를 보면서 우리는 수식어다. 그럼 수식어 어디까지냐 했더니 하나, 둘, 그리고 셋. 이렇게 보니까 여기까지가 수식어면서 동사다.
동사가 전치사를 만났으니 자동사다. 전치사만큼 읽었고 나머지 이제 부연 설명을 하면 이것이 주어, 이것이 타동사, 이것이 목적어, 이런 문장이라고 보여집니다. 아무튼 지금 우리는 다시 한번 얘기하면 우리가 문장의 읽기만을 지금 여러분들한테 해드리고 있어요. 그러면 읽기를 한다면 그 다음 단계가 뭐냐? 표현이지요. 그럼 표현의 그 다음 단계가 뭐냐? 이해인데 여러분들이 이 표현에 대해서 이제 미리 하나 말씀을 드리면 표현이라는 것은 뜻이다. 그러나 뜻만 갖고 표현이 된다면 그건 아주 쉬운 영어지요. 그러나 뜻의 적응이다. 여기에 가면 우리가 상당히 어려워지는 그런 대목이라고 보여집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